안녕하세요. 셀프 페인팅 강사 하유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 오신 분들은 분명히 우리 집 방문을 내 손으로 칠해보겠다라는 결심을 가지고 오신 거죠. 당장은 아니어도 언젠가는 해볼 것이다. 자, 그러면 방문을 페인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이유는 방문이 낡았거나 지저분하거나, 그럼 만약에 방문을 새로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한 오십만 원은 가져야 방문을 하나 교체할 수 있다, 새 걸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방문만 교체한다고 쉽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울 방문 페인팅은, 자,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페인트가 얘가 일 리터예요. 만 원대. 이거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여러분들 페인트라고 하면 옛날에 이렇게 뚜껑을 탁 열면 신나 냄새같이 역겹게 확 올라오는 그런 게 페인트였죠. 맡아보세요. 이거 국산 페인트예요. 뽀로로 페인트, 어린이 방에 칠하는 페인트예요. 이거 지금 이렇게 뭉쳐 있어서 약간의 냄새가 나는데 발라놓으면 냄새 안 나요. 이거 한 통이면은 문을 하나를 앞뒤를 칠하고 한 면을 더 칠할 수 있어요. 자, 페인트는 내가 원하는 색깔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집 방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필름지가 붙어 있는 방문이 있고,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방문이 통째로 틀이 찍혀져서 오는, 나오는 방문도 있긴 한데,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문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구조목 있죠? 각목. 여러분들이 아시는 각목. 각목으로 이렇게 틀이 돼 있고, 이만한 합판 한 장을 척 얹어서 손잡이 타공을 탁 하고 여기 경첩이 들어갈 부분을 홈을 파서 나온 게 방문이에요. 여기에 페인트 칠이 된 거는 에나멜 페인트예요. 유성 페인트. 이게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페인트 냄새 난다는 거. 얘는 농도를 조절하거나, 자, 얘는 수성이니까 농도 너무 되직할 때 내가 농도를 조절하고 싶을 때 물을 섞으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사용하고 난 붓이나 롤러 이런 부자재들을 씻을 때도 물로 세척하면 돼요. 이 페인트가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아까 냄새나는 페인트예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는 페인트는 수성 페인트, 친환경 페인트이고요. 이 에나멜 페인트가 발려있는 곳에 수성 페인트 아무리 열심히 칠해도 이렇게 발라놓으면 얘들 다시 뭉쳐요. 그래서 이 위에 필요한 게 페인트가 잘 붙게 하기 위한 전 단계. 네. 목재가 아닌 이상은 젯소를 같이 쓰시는 게 좋은데, 얘 젯소는 역할이 두 가지예요. 흡착력을 높여주는 역할, 커버. 젯소를 한 번 칠하면 페인팅 횟수가 한두 번 줄어들 수가 있어요. 블랙에서 화이트로 갈 때. 이런 진한 색에서 화이트로 갈 때는 얘를 써주시는 게, 그럼 페인트 비용이 줄어들겠죠. 한 번 덜 칠하니까. 그럴 때 쓰는 애예요. 얘는 방문 페인팅 할 때 필수품 친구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유성 페인트일 때 얘의 흡착력을 높여주는 친구가 하나 더 있어요. 사포 아시죠? 사포. 빼빠. 유성 페인트는 우리 지금 이 칠판처럼 반짝반짝하죠? 얘 겉을 살살 긁어주면은 코팅력이 쑥 없어지죠. 자, 사포를 해주면은 효과가 어떠냐면 지금 여기 칠해져 있는 것도 에나멜 같은 광이거든요. 지금 반짝반짝하죠. 얘를 이렇게만 문질러주면 보세요. 벗겨지는 것뿐만 아니라 옆에서 보시면 광이 없죠. 반짝반짝하지가 않죠. 그리고 페인트가 더 단단하게 달라붙어요. 여기다가 그냥 젯소를 칠하고 페인트를 칠하면 이렇게 뾰족한 걸로 탁 긁었을 때 페인트가 잘 벗겨져요. 사포질을 하고 젯소를 칠하고 페인팅을 칠하라고 하는 게 그래서 긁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잡이 이 주변도 해주세요. 왜냐면 우리의 손에서 나오는 기름이 거기 때가 많이 뭉쳐서 젯소를 발라도 벗겨지는 경우가 있어요. 벽지에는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벽지 찢어져요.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방문만 하는 거예요, 얘는. 자, 필요한 이제 재료를 볼게요. 수성 페인트, 친환경 페인트 위에 뽀로로 페인트인 이유가 뭐냐면은 어린이 방에 칠하라고 나왔기 때문에 뽀로로 페인트예요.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페인트 친구, 젯소가 필요하고, 자, 페인트 칠을 할 때, 자, 붓을 쓰고 롤러를 같이 써요. 자, 붓 같은 경우 보세요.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가지죠. 그리고 붓의 두께도 되게 여러 가지예요. 요 정도 사이즈면 되고, 여러 가지를 도구를 써보시고 가성비가 좋은 거, 내 손에 잘 맞는 거, 내 손목이 안 아픈 거, 그걸 쓰시면 돼요. 자, 롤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죠. 자, 이거는 여자분들 칠할 때 무거워요. 얘가, 얘가 이 상태도 무거운데 여기다 페인트가 먹으면 더 무거워요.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해요. 사 인치. 그리고 사 인치인데 종류 보세요. 다르죠? 얘는 털이 있죠, 털이. 얘는 어, 스펀지예요. 자, 우리 붓도 스펀지가 있어요. 자, 이 스펀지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얘는 모가 있으니까 페인트를 해갖고 이렇게 탁 하면 타다타닥 튀어요. 얘는 스펀지라서 반듯반듯하게 돼요. 그리고 얘는 일로 질질 잘 흘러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종류에 따라 쓰는데 얘를 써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볼록볼록 엠보가 있는 벽지 있죠. 속으로 들어간 부분은 안 칠해져요. 그럴 땐 모가 있는 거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우리 지금 칠할 방문은 굉장히 매끈한 방문이라 요걸로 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롤러랑 꼭 같이 써야 되는 애. 트레이. 트레이도 지금 요거는 딱 사 인치용 트레이예요. 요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트레이는 보면은 한쪽은 빨래판처럼 돼 있어요. 비스듬히. 그리고 여기는 고이게 돼 있고, 페인트는 여기다 따르는 거고, 여기서 얘를 묻힌 다음에 덜어내는 거예요. 여기다 아무리 덜었지만 그래도 얘는 속에 페인트를 많이 흡수를 하고 있죠. 이거를 W나 M자를 한 번만 그려서 이 안에 있는 걸 벽에다 우선 덜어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벽을 칠할 때 이거를 하나로 보지 마시고 그냥 내 마음속으로 이렇게 공간을 나누세요. 이렇게. 그래서 덜어서 여기다 M을 그린 다음에, 그럼 많이 여기서 덜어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M자를 이 안에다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펴면서 칠을 해주라는 거예요. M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라는 거 아니에요. 문 페인팅의 첫 번째 익혀야 될 거예요. W나 M자 그리는 이유. 그 다음 두 번째, 페인트는 기본이 두 번. 얇게 한 번 칠하고 하면서 색깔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계속. 그 다음 세 번째, 중간을 완전히 건조. 자, 페인팅을 하기 전에 꼭 해야 될 거. 이거 많이 보셨죠? 이런 거. 얘는 마스킹 테이프라 그래요. 종이 테이프예요. 그리고 얘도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 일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얘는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인데 요게 대중적으로 많이 써요. 그 얘 색깔이 다르죠? 얘는 사계절용으로 쓰는데 얘는 동절기에 쓰면 좋아요. 얘가 더 접착력이 좋아요. 얘를 동절기에 쓰면 날씨가 좀 추우면 얘가 이렇게 위에가 뚝 떨어져 있어요. 얘하고 얘를 사용하는 거는 보양 작업이라고 해요. 페인트 칠에서 보양 작업이 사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자, 이제 보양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방문이랑 문틀을 칠할 거예요. 여기는 벽이에요. 벽지예요. 벽지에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겠죠. 보양 작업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바닥에 신문지 깔지 마세요. 박스 깔지 마세요. 절대로. 이걸로 먼저 한번 붙인, 붙여주는 거예요. 내가 칠하고자 하는 부분의 경계를 지켜서 마스킹 테이프는 더 꼼꼼하게 붙여주셔야 돼요. 자, 집에는 벽지니까 얘를 너무 꽉꽉 누르지 마시고 문 틀에 가까운 곳만 누르세요. 페인트가 튈 수가 있죠. 벽을 보호하는 거예요, 얘는. 얘가 이 모서리에 있는 벽지를 보호한다면 얘는 이 벽으로 튀는 거, 천장으로 튀는 거, 바닥으로 흐르는 거를 방지해 주는 애예요. 얘는 그냥 이 마스킹 테이프 위로 붙이면 돼요. 이렇게 여유 있게. 자, 끊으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어떻게 돼요? 옆으로 오죠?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남기고 자르라고 하는 거예요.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손잡이는 만약에 못 대고 하겠다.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보호를 해주시는 거예요. 보통은 요송, 요즘은 다 동그란 손잡이로 나오니까 자, 요렇게. 방문 페인트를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문을 통째로 떼서 하는 거예요. 바닥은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죠. 신문지 박스 깔지 마세요. 미끄러워요. 그리고 얘가 흔들리고 페인트가 떨어졌을 때 장판에 페인트가 스며들어가요. 반드시 얘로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집에서 방문 페인팅을 할 때 신발을 안 신고 하죠. 양말 신고 하겠죠. 이게 비닐이라 양말을 신고 하면은 내려오다가 미끄러져가지고 맨발로 하세요. 맨발로 하셔야 돼요. 자, 표면에 우리 여기 문은 맨들맨들하지만 우리 집에 있는 문들 중에 뭐가 막 있어요? 몰딩. 안으로 들어가서 몰딩이 된 게 있고 밖으로 튀어나온 것도 있어요. 자, 그럴 때 붓을 먼저 쓰는 거예요. 자, 붓을 먼저 이용해서 페인팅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롤러는 안 닿는 부분이 있죠. 얘로 모서리 부분은 깨끗하게 할 수가 없겠죠. 얘도 라인이니까 이게 다 할 수가 없겠죠. 롤러가 닿지 않는 부분을 먼저 칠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삼 센티미터 이상 넓게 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넓게. 여기도 이렇게 정도 해주면 좋겠죠. 이 정도 넓이로 먼저. 그 다음에 롤러로 안쪽만 칠하면 되겠죠. 자, 페인트는 막 이렇게 섞어 써도 돼요. 이렇게 막 이렇게. 근데 지켜야 할 건 같은 회사의 페인트로 섞어 쓰세요. 성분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서 흡착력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근데 보니까 농도가 너무 돼. 아, 이거 너무 된 것 같아. 물을 섞으시면 돼요. 페인트 칠을 처음 해보신다면은 오 퍼센트 정도. 묽어지면 묽어질수록 흐름이 많아서 칠하기 되게 불편해 하시고. 자, 젯소 역시도 섞어서 쓰셔도 돼요. 물을 좀 타서 쓰셔도 되는데 젯소는 페인트보다 입자가 좀 탁해요. 얘는 입자가 되게 고와서 발림이 되게 부드러운데 얘는 좀 탁해요. 그 대신 건조는 얘보다 훨씬 빨라요. 자, 얘를 먼저 칠해볼게요. 자, 지금 하얀색에다가 하얀색이라서 잘 티가 안 날 텐데 우선은 여러분들은 마스킹부터 하셔야 돼요. 반드시 여기다 덜어서 가세요. 내가 지금 벽지를 보호하겠다고 이거를 붙여놨는데 처음 간 걸로 여기다 가서 찍어버리면 이 속으로 얘는 종이에요. 들어가요. 한 번에 뭉텅이를 주면. 넓은 곳에다 던 다음에 쑥쑥 칠을 해주세요. 젯소만 칠해놓고 나서 페인트를 칠하지 않으면 젯소의 역할이 안 돼요. 오히려 얘가 먼지가 엄청 잘 붙고요. 안 칠하니만 못해요. 집에서 칠할 때는 비 오는 날 안 칠하면 돼요. 겨울에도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만 피하시면은 자연 건조로 한 두 시간 정도면은 마르고요.
이런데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더 칠해주면은 아까처럼 색깔이 다르죠? 바르면 똑같아져요. 자, 오늘 방문 페인팅을 배웠는데 어떻게 도움 많이 되셨어요? 네. 네. 방문 페인팅 꼭, 꼭 한번 도전해보시고 가성비 좋은 페인트 인테리어를 저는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